정확한 내용을 가장 신속하게, 태국 뉴스를 가장 편하게 접할 수 있는 채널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시작합니다. 푸아타이당이 최근 논란이 된 사면법 개정 논의에서 입장을 철회하며 정치적 입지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해당 개정안은 형법 110조와 112조, 왕실 모독죄에 대한 사면을 포함하는 내용을 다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면안이 연립정부 내 보수연합 세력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히자 푸아타이당은 정치적 안정성을 이유로 논의를 중단했습니다. 이로 인해 당의 핵심 지지층 사이에서 비판이 일었고 당 내부에서도 정치적 정체성 및 원칙에 대한 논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태국 노동부 고용국이 최근 한국 농업 일자리를 둘러싼 불법 모집 사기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해당 모집 광고는 한국 농장에서의 단기 근로 10호 비자를 허가받지 않은 상태로 홍보하며 여행사가 비자 및 근로 계약 절차를 정상적으로 처리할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당국은 비인가 업체를 통한 불법 모집이 빈번해지자 해외 취업 희망자에게 정부 인증 공식 채널만을 이용할 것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해외 취업 또는 연수 기회를 제공한다고 속여 금전이나 재산적 이익을 가로챈 사람은 3년에서 10년의 징역형 또는 6만에서 20만 바트의 벌금형 혹은 두 가지 처벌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허가 없이 취업 알선을 광고한 경우 최대 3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6만 바트 이하의 벌금형 또는 양형을 병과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10월 27일 태국의 국왕과 왕비는 방콕 와다룬 사원에서 곡물 헌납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이 의식은 태국 왕실의 전통에 따라 배행행렬인 수상 퍼레이드 형식으로 이루어졌으며 짜오프라야강을 따라 진행되었고 현장에는 수많은 시민들이 모여 왕실 일행을 환영했습니다. 와다룬 사원에서 열린 이번 의식은 태국 문화와 왕실 전통을 기리기 위한 중요한 행사로 국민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태국 남부 나라티왓 법원에서는 딱바이 사건에 대한 재판 최종 변론이 진행됩니다. 이 사건은 2004년 나라티왓주의 딱바이 지역에서 발생한 집회해산 과정에서 인권침해 의혹이 제기된 사건으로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며 논란이 되었습니다. 재판이 열리는 법원 주변에는 대규모 안전조치가 시행되었고 이를 위해 특수부대 22명이 추가 배치되었습니다. 주요 야당 의원들은 이번 재판이 진상규명에 중대한 기여를 해야 하며 피해자 보상을 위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태국 에너지 규제위원회는 대규모 전력 사용 기업 중 요금 납부 기록이 우수한 기업을 대상으로 전기사용 보증금을 인하하는 방안을 승인했습니다. 이 정책은 기업의 재정적 부담을 줄이고 전력회사의 재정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시행은 2025년 초로 예정되어 있으며 중형 3등급, 대형 4등급, 특정 사업체 5등급을 대상으로 적용되고 각 전력회사에 이를 즉시 반영해 적용하도록 지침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중국의 가전업체들이 태국 24조 원 규모 가전시장에 대한 투자로 한국 브랜드와 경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이얼은 내년부터 연간 300만 대 에어컨을 생산할 계획으로 이 공장은 태국 내 수요를 충족하고 동남아시아 수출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TCL과 같은 중국 기업들은 TV와 냉장고 같은 가전 분야에서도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삼성과 LG가 여전히 높은 매출로 시장을 이끌고 있지만 중국의 저가 전략이 시장 지배력에 도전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태국 SCB 경제연구센터가 2024년 4분기 경제성장의 주요 동력으로 관광과 수출을 꼽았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증가와 정부의 관광 촉진 정책이 긍정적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이며 전자제품 수요도 증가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속적인 기후 영향과 바트화 강세는 제조업 회복을 더디게 할 수 있으며 만바트 지급 정책은 경기 부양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피차이 태국 상무부 장관이 현재 경제성장이 정체된 상황에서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고자 다양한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요 목표는 외국 자본을 통해 연평균 5% 이상의 경제성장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태국은 미국, UAE, 인도 등 여러 국가와 자유무역협정 협상을 가속화하고 있으며 EFTA와 FTA도 곧 타결될 예정입니다. 태국은 최근 전자회로 PCB와 데이터 센터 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유치했으며 올해 초만 해도 데이터 센터에 약 1,600억 바트가 투자되었습니다. 구글과 UAE에서도 추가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태국은 중립적 외교 정책과 높은 안전성으로 미국, 중국, 인도 및 중동의 투자 유치를 받고 있으며 이러한 환경이 태국을 안정적인 투자처로 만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GMM 뮤직이 지분의 약 26%인 2억 2,880만 주를 대상으로 IPO를 신청했습니다. 이번 공모는 유동성 확보, 금융부채 상환, 음악 제작 확장 및 공동투자 확대를 목적으로 하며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글로벌 음악 시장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업 가치를 높이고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성장을 목표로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 그룹과 미국의 워너뮤직 그룹 등 세계적인 음악 기업과 전략적 협력을 체결했습니다. 태국 상무부는 2024년 9월 수출이 1.1% 성장해 3개월 연속 증가세를 보이며 수출 총액이 약 259억 8천만 달러에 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농업과 식품 수출이 늘어나면서 성장세를 이끌었으며 전자제품과 전자기기 분야의 지속적인 수요 증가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요 수출 시장으로는 미국과 유럽이 있으며 연간 목표치인 2% 성장을 초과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상무부 국장은 2024년 4분기 수출이 지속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대선, 지정학적 리스크, 태국 바트화 강세, 홍수로 인한 농업 생산량, 인도의 쌀 수출 정책 변화 등 다양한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태국 람빵 지역의 경찰 훈련소에서 교관들이 신입 경찰 교육생에게 과도한 훈련을 가해 일부 교육생들이 탈진과 실신해 병원에 입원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국은 논란이 커지자 문제의 교관 3명을 일시적으로 다른 부서로 배치하고 사건 조사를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교관은 교육생들에게 앞으로 지옥주가 시작된다며 핸드폰 사용을 금지했고 무박 훈련도 진행될 것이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고된 훈련이 4일 연속 진행되자 교육생 4명이 실신 또는 경련을 일으켰고 교관은 병원으로 이송하는 것을 막았다고 합니다. 현재는 3명이 병원에 입원했고 10명이 넘는 교육생들이 실신을 했다고 합니다. 교관들은 훈련 강도를 인정했으나 일부 교육생이 건강 상태를 알리지 않아 발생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훈련소 측은 교육생의 건강관리와 숙소 환경 점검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